자, 24년 촬영인데요. 이 지문은 제가 볼 때 지금 수능에 나와도 전혀 손색이 없다. 이게 지금 언제 거냐? 작년이요. 23년 3월 고2, 23년 3월 고2 24, 22번, 23번, 24번이 뭐야? 요지, 주제, 제목 아닙니까? 그럼 뭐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밑에 보기를 보고 올라가라. 그러면 틀립니다. 왜? 이제 트렌드가 바뀌었어요. 지문에 언급된 단어가 문제 보기에 이제 나오지 않습니다. 따라서 밑에 보기를 보고 올라가면은 요지, 주제, 제목 문제는 뭐다? 틀린다. 따라서 이 시간 이후로 요지, 주제, 제목, 주제, 제목, 요지 이런 거를 풀 때에는 보기가 아예 없다고 생각해라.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지문의 내용을 보고 main idea를 뽑았다가 문제 보기를 견주어라. 어? 이 말은 없는데 이러면 그 단어를 X 칠 수 있는. 이해가니? 자, 이제 정해봅니다. 여기에 지금 1번 문장으로 하겠습니다. 1번 문장. 이걸 있잖아요. 해석을 쓰라고 하면 애들 못 씁니다. 특히 이거. Conscious가 대부분의 애들 머리통에 뭡니까? 인식하는, 의식적인 이래 되거든. 그러면 aware이 알고 있는인데 NES에서 보통 명사냐? 그러면 애들이 a self-conscious awareness를 번역을 어떻게 할까요? 하나의 스스로 알고 있는 앎. 하나의 스스로 의식적인 앎, 이해. 이렇게 어떻게 돼? 씨발. 이래 된단 말이야. 왜? 남한테 보여주기 위한 해석을 한다. 아시겠어요? 그럼 쌤한테는 어떤데? 자, 이봐라. Be C O N S C I O U S, be conscious of, be C O N S C I O U S, be conscious that. 이 뒤에는 주어 동사. 이거는 명사나 대명사나 ing. 쌤, 이게 뭐야? 뭐뭇을 알다죠. 뒤에 거를 알고 있는 상태야. 이 말이 된단 말이야. 쌤, 또 같은 게 또 뭐 있어? Be aware of가 있고 be aware that이 있습니다. 그러면 뒤에 거를 주의해서 알고 있는 상태다. 이게 전부 뭐하고 동의어예요? KNOW, know하고 동의어다. 그럼 쌤, 앎, 이해, knowledge라는 거와 동의어는 뭘까? consciousness고 awareness입니다. 쌤, 이런 얘기를 저한테 왜 해요? 이제 conscious를 의식적인, 의식적인, 인식하는 이제 이러면 엿된다. 써먹지도 못하는 명분에 취한 그런 걸 하지 마라. 쌤, 그럼 어떻게 되는데? 자, 이봐라. 스스로 알고 있는 앎. 이 말이 스스로 알고 있는 깨달음이 되겠죠. 앎, 이해, 깨달음. 같은 말 아니에요? 알고 있어. 나 깨닫고 있어. 같은 말이란 말이야. 그리고 여기서 that은 뭘까? 동격입니다. 이게 뭐다? 쌤, 접속사 that이 사전에 없는 뚱뚱한 명사절 만들 수 있잖아. 그렇지. 아무리 사전을 찾아보세요. 다른 사람들이 보고 싶어서 지켜보고 있어 라는 명사가 어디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보려고 지켜보고 있다고. 왜 보려고라는 말을 썼을까? See는 가만히 있는데 보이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의지가 없다, 주어가. 근데 watch는 뭐다? 주어의 의지가 있다. 그래서 TV 보다 할 때는 see the TV가 아니잖아요? Watch the TV. 왜? 전원 스위치 꼽아야 되고 채널을 원하는 걸 찾아야 되고 볼륨 조절해야 돼. 그리고 TV 보다 할 때는 see the TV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기서 others are watching에서 뭘 느껴? 다른 사람들이, 그 다른 사람들 이 새끼들이 지가 좋아서 쳐다보고 있다고 지금 이 말이 된다. 라는 스스로 알고 있는 깨달음. 아, 딴 사람이 내를 보고 있다. 이씨, 내를 지켜보려고 보고 있다. 라는 스스로 알고 있는 이 이해, 깨달음. Turn on은 뭐니? 라디오 좀 켜봐 라고 할 때 turn on the radio. You got it. 오케이? 쌤, 그럼 못 잡고. 그러면 winning, winning이라는 게 뭐야? WIN, win은 이기다가 아니에요. 기분 좋게 뭐를 얻다가 win 아이가. 오케이? 그러면 win the scholarship. 장학금을 이기다가 아니고 장학금을 기분 좋게 얻다. Win the Academy Award. 아카데미상을 이기다가 아니죠. 아카데미상을 기분 좋게 얻다가 수상하다. 쌤, 하고 싶은 말이 뭐야? 부분집합. 어떤 게임을 기분 좋게 얻어오는 거, 따내오는 거, 그걸 이기다로 의역을 한 것뿐이다. 알았나? Win은 얻다다. 에? 외국인들한테는 기분 좋게 얻다. 쌤, 하고 싶은 거 여기서는 어떤 경기, 그거를 얻다, 거머쥐다, 승리로 보면 돼. 됐지? 그러면 winning이라고 하는 건 작동시킨다. 뭘? 스스로 알고 있는 그 깨달음. 뭐라는 깨달음? 딴 사람이 쳐다보고 싶어서 지금 지켜보고 있어 라는 스스로 알고 있는 그 깨달음 말이에요. 오케이? 자, 이제 됐지? 간다. 그러면 쌤 이제 두 번째 문장 해봐봐. 두 번째 문장. It's a lot easier to move under the radar when no one knows you and no one is paying attention. 자, 여기서 이 문장에서 꼭 있을 거 동그라미. Sharp pencil 연필로. 자, 이거 2번 문장이다. 여기서 쌤 꼭 있어야 될 게 뭐야? 됐죠? 지금 제 눈에는 뭐 보인다? 쌤 문장 좌석 배치 동사가 하잖아. 그렇지. 여기서 이다. it은 주어, 가주어. 쌤 진짜 주어 누구야? To move. 얘가 뭐라고요? 내가 진짜라고 명사인 용법. 쌤 그러면 is 이다의 주격보어는 easier.
그러면 가짜 주어 it, be동사 2형식이다. 주격보어 easier, 진짜 주어 to move. 나머지 뭐예요? 살덩어리입니다. 이 말이 되는 거지. 그리고 비교급 수식. 많이가 아니고 뭐야? 훨씬. 그러면 to 부정사는 그것은 훨씬 더 쉬워. 자, 이동하다 어디서? Under the radar. 레이더 아래에서 이동하다. 이동하긴 이동하는데 언제? 조금의 사람도 너를 알고 있지 못할 때 이동하는 거. 그리고 no one is paying attention. 이게 지금 when 뒤에 하나, 둘, 절 둘. 조금의 사람도 주의나 관심을 기울이고 있지 않을 때 이동하는 거. 훨씬 더 쉬워. 그러니까 남들이 너를 지켜보지 않는구나. You can mess up. 이때 up은 부사로 completely, 완전히. 쌤, 이거 엉망진창이면 동사로 엉망진창이다. 이 정도겠네. 그럼 너는 완전히 엉망진창일 수 있고, 그 다음 이 자리에 하나 더 be rough. 울퉁불퉁한 이게 뭐야? 다듬어지지 않은 상태일 수 있고, 그 다음 mess 자리에 be 왔는데 또 get, get 자리, get이 2형식일 때는 become 뭐만 상태가 되다. 더러운 상태가 될 수 있다. Because 왜냐면은 no one even knows. 여기 that이 빠졌잖아. 알긴 아는데 뭐 안다 모른다의 대상 목적 대상 목적어 that절. 명사절을 이끄는 최초의 접속사 that 생략 가능하다. You are there. 여기서 be동사 1형식 있다. 네가 거기 있어 라는 거를 조금의 사람도 바로 지금 알지도 못하는, 심지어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네가 거기 있는 걸 조금의 사람도 알지도 심지어 못해. 심지어 알지도 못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엉망진창이 될 수 있다. 하지만 as soon as you start to win, 바로 승리하는 걸 네가 시작하는 것만큼 그만큼 곧 승리하자마자. 그리고 others start to notice, notice는 V1도 있습니다. 바로 다른 사람들이 주목하는 걸 시작하는 것만큼 그만큼 곧 시작하자마자 you are suddenly aware that you are being observed. 자, 이거 봐요. 쌤, 나는 이런 거 너무 힘들어. 이럴 수 있지. 자, 여기는 외우는 거 없습니다. 지금 observe란 동사가 입은 옷, 현재 진행형, 또 be p.p. 수동태. 자, 외국 애들은 쌤이 뭐라고 그랬다? 귀찮은 거 싫어한다 했다. 그러면 현재 진행형 수동태는 옷을 몇 벌 입은 거예요? 두 벌 입은 거예요. 왜 두 벌 입었어요? 나타내고 싶은 게 두 개니까. 쌤, 현재 진행형은 be동사 현재형이지. 그렇지. am, is, are. 그리고 동사 원형의 ing지. 수동태는 be p.p. 목적을 강조한다고 앞에 뺐다는 표시. be동사 현재형 붙어 살면 닮아야지. being pp. 현재 진행형 수동태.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주어를 pp 하고 있는 중이다. 그러면 너를 observe 관찰하고 있는 중이야 라는 걸 너는 갑자기 be aware that 알고 있다.
오케이? 이해되니? 자, you are being judged. 너를 대상으로 지금 판정하고 있어. You worry that. Worry는 걱정하다 이런 식도 있고 무엇을 걱정하다 삼형식도 있습니다. 너는 that절을 걱정하잖아. Others will discover your flaw. 긴 발음. 이거는 결점흠. 다이아몬드 반지 같은 걸로 유리창을 찌끄면 이렇게 패이잖아요. 그게 flaw. 이게 중학교 단어입니다. 결점흠. 그리고 이걸 모를까봐 weaknesses. NESS가 붙으면 명사가 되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너의 흠 그리고 여러 종류의 약점들을 바로 뚜껑을 치워버리니까 발견하다 아닙니까? 발견할 걸 너는 걱정할 거야. And you start hiding your true personality. 너의 진정한 참된 인간의 상태니까 인성을 숨기는 걸 시작하지. 그래서 you can be a good role model and good citizen. 다른 사람들이 존중할 수 있는 지도자, 좋은 착한 시민, 그리고 아주 잘하는 role model, 역할 모형이라는 게 닮고 싶은 그 대상, 이 너는 될 수 있어. There is nothing wrong with that. 여기 that에 밑줄 친 기역을 찾아 한글로 써라. 앞문장 전체. 다른 사람이 존중할 수 있는 지도자나 좋은 시민이나 아주 잘하는 역할 모형, 닮고 싶은 놈이 되는 거, 그거와 더불어 nothing wrong, 엉뚱한, 잘못된 조금의 것도 없어. 하지만 if you do it at the expense of being who you really are. 자, 교육과정 바뀌고 간접의문이 언제 나와요? 중2요. 아무리 사전을 찾아도 who you are, 현재 너의 사람들, 너의 현재 상태라는 말이 없잖아. 이게 의문사, 조동사, 간접의문 아닙니까? 네가 현재 실제로 어떤 상태야? 네가 현재 있는 그대로의 그 상태인 것을 바로 지출해버린다. 지출 비용이라는 건 뭐예요? 내 호주머니에서 나가는 거잖아. 너의 현재의 진정한 그 사람됨이 되는 것을 지출하는 상태에서 네가 그 짓을 한다면, 다른 사람이 존중할 수 있는 그 대상이 되려고 가식을 떨고 있다면, making decision that please others 그리고 instead of pleasing yourself, 네 자신을 기쁘게 하는 것 대신에 다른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여러 결정을 내리면서 말이야. 분사구문 부사구. 이 부절 부사절. 분사로 시작하는 구로 된 문장 분사구문 부사구. You are not gonna be. Be going to가 will 아닙니까? In that position very long. 매우 오랫동안 지시형용사. 그 입장, 그 자리에 있지 못할 거야. 왜? 가식을 떨고 있으니까. When you start apologizing for who you are. 너의 현재의 그 사람됨, 응?
때문에 네가 사과하는 걸 시작할 때, 그래, 네 현재 사람들 현재 상태를 부정하는 거죠. 근데 바꿀게. 현재 내 모습 이래 되는 거지. You stop growing. 너는 성장하는 걸 멈추고 그만두고 승리하는 거를 너는 멈추는 거다. Permanently. 영원히. 오케이? 자, 요거죠. 자, 지금 이게 답이 왜 4번인가요? Trap이라는 거는 덫 아니야. 하나의 덫 안에 있는 승자. 이게 콜론이 동격이죠. 자, 이게 too to가 뭐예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외우면 안 되죠. TOO 이거는 외국인한테 매우가 아니고 지나칠 정도로 매우. 따라서 모든 일은 지나치면 일을 그르치죠. 외국인한테는 이게 very 더하기 not입니다. 그럼 very는 얘 주고 not은 얘 주겠죠. 그러면 지나칠 정도로 매우 스스로 의식적인 인식 가능 이러면 안 되죠. 지나칠 정도로 스스로 알고 있는. 그럼 뭘 알고 있어? 놈들이 내를 지켜본다. 내를 평가할 거라고. 이 말이 되겠지 지금. 스스로 지금 알고 있는, 놈들이 내를 지켜본다고 알고 있는 상태이면 그래서 그 결과 그들 자신이 될 수가 없다. 이해가니? 그들이 그들 자신이 될 수가 없다. 왜? 딴 놈의 기대치에 따라 살게 될 테니까. 그러면 쌤 1, 2, 3, 5는 왜 답이 아니야? 자, 70분 만에 12년 만에 첫 번째 성인식 수능을 봐야 되는데 답이 안 보인다고 머리 박고 자아 비판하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답 안 쳐줄게. 그럼 어떻게 하면 돼? 답 아닌 녀석을 제쳐나가세요. 자, 이봐라. 요러면 되지. The race of life, 인생의 그 경주를 승리하기 위한 목적으로 다른 사람들을 judging, 판단하는 걸 멈춰라. 다른 사람 판단이 아니죠. 오케이? 자, 그 다음 Why disappointment hurts more than criticism. 자, 이거다. 비평보다 더 많이 실망이 상처를 주는 이유 아닙니까? 오케이? 지금 누가 내보고 지금 실망했다는 말이 나오더나? 오케이? 그리고 실망이 상처를 주는 이유가 나오더나? 어. 의문사 주어 동사 있을 때 왜 실망이 더 상처를 주는가? 이러면 안 됩니다. 오케이? 의문사가 있으면 의문사 키워드, 핵심어예요. 따라서 어떻게 하면 된다? 의문사를 키워드니까 제일 마지막에 번역. 실망이 더 많이 상처를 주는 이유 이러면 된단 말이야. 여기 실망을 하는 거, 나를 두고 사람들이 실망하는 거, 그게 더 상처를 주는 이유가 있던가요? 어, YX. 그리고 winning, 이때 VS는 VERSUS versus A 대 B라고 할 때 이 VS. 오케이? 승리와 패배요. A dangerously misleading mindset. 마음을 둔 게 마음가짐 아이가. 위험할 정도로 잘못 이끌고 있는 마음가짐. 승리와 패배. 오케이?
지금 마음가짐이라는 거, 패배 이런 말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 is honesty the best policy to turn enemies into friends? Into는 속으로 아니면 결과거든. 여기 바꾼다 아니에요. 여러 적들을 친구라는 결과로 바꿀 가장 좋은 정책이 정직함이다. 위에 정직하게 살아란 말이 있더나? 아니요. 그리고 적을 친구로 바꾼다는 말이 있던가요? 아니요. 이래 되겠어요. 요거 아래. 오케이? 요것입니다. 요거. 지금 요것이고. 자, 이제 지금 봐요. 학교 선생님께서 주관식 서술형을 내신다면 어디를 낼까요? 이거겠죠. 이거. 그죠? 그리고 분사구문을 이용하고 동명사가 포함된 상태로 영작하세요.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됐지? 그리고 지금 또 뭘? 이 부분을 빵꾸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빈칸 채우기 해야 됩니다. 빈칸 채우기. 그리고 만약에 self-conscious awareness 이거를 밑줄 꺼놓고 밑줄 친 기역이 나타나는 걸 지문에서 찾아 한글로 쓰시오. 주관식 서술이에요.